괜찮으세요?
극한 직업이네.
여기 지금 먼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어때요? 이거 맷돌 손잡이 아니에요? 그 유명한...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근데 지금 내 상황이 그래. 어이가 없네.
<laughs> 오, 잘한다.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안 하셔도 작아 보이세요.
저 진짜 작아 보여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은 바로 RV모터스인데요.
저희가 어떤 차를 또 만나러 왔죠?
풀 사이즈 픽업트럭 중에서 가장 궁금했던 쉐보레 실버라도입니다.
콜로라도보다 더 큰 게 얘라는 거죠.
맞아요. 큰 형님이란 얘기죠.
콜로라도 작은 형님, 실버라도 큰 형님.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아는 게 있죠.
뭐요?
이 엠블럼이 블랙이면 제일 좋은 등급이라는 거죠.
네. <laughs> 아, 그래요?
아, 네. 솔직히 이건 차가 아니라 버스예요.
이게 안 그래도 다른 픽업트럭보다 베드가 더 길다고 해요.
침대가 더 있다고요?
적재 공간이 더 길다. <laughs> 아, 네, 맞아요.
그걸 베드라고 표현하는구나. 오케이, 또 배웠어.
전면부 딱 보시면 생각나는 거 없어요?
그냥 무서워요.
우리 타호 봤잖아요. 비슷하지 않아요?
똑같은데요?
그죠?
네.
이번에 쉐보레에서 타호가 나오잖아요. 그 얼굴이랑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근데 피디님 저 무서워요.
사실 픽업트럭 하면 약간씩 좀 모자른 듯한 느낌이 나는데 얘는 진짜 잘생겼습니다.
응. 맞아. 약간 신사 느낌이야.
아, 신사?
아, 젠틀맨이야.
아,
짠, 짠, 짠. 이런 거 안 되는데.
이게 무슨 노래예요?
김수미 옛날에.
와.
근데 이상하게 타호보다 얘가 왜 이렇게 더 이렇게 무섭고 그래서 자꾸 눈을 깔게 돼요.
아, 그 이유는 뭔지 알아요?
뭐야?
G71이라고 오프로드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크롬을 찾아볼 수가 없고 다 하이 글로시로 돼 있고 밑에는 견인고리까지 돼 있죠.
아, 이 헤드라이트 있잖아요.
네네.
이게 좀 작다고 생각했는데 켜놓으니까 진짜 밝더라고요.
이게 auto high beam까지 가능하고요. 사실 작은 게 아닌데 덩치가 커서 좀 작아 보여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또 데이라이트가 들어오는데 여기 카본인가 봐요.
네. 속 안에 카본 느낌이 돼 있네요.
어머, 어머, 이거 진짜 카본이야 뭐야. 아, 뜯어볼 수도 없고.
<laughs> 아, 그러면 깜빡이 일단 한번 켜볼까요?
아, 네네네.
아, 아쉽게도 벌브 타입인데 벌브 타입처럼 안 보여요.
뭐야? 아니, 블랙인데 왜 벌브인 거예요?
아, 근데 그렇게 안 보여요.
아, 그건 그래요.
디자인이 진짜로 너무 예쁜 게 저는 무조건 body color 화이트 선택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더 커 보이고, 그리고 여기도 카본이에요. 또 까볼 수도 없잖아요.
아, 카본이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뚫려 있다.
아, 이게 그냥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크게 뚫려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피디님이 말씀하셨던 그 오프로드 있죠?
네네.
아, G71 이렇게.
맞아요.
그리고 딱 포인트로 이 견인고리가 레드여가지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네. 예뻐, 예뻐.
그리고 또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본닛에 여기에 6.2L, 6.2리터.
6? 오, 맞아, 맞아. 오, 아시네.
여기는 72.9. 72.9인 줄 알았는데 6.2리터였어.
그러네. 거꾸로 보면 그러네. 정신 차리세요.
진짜 나 바보네.
네, 바보 같아요. 자연흡기 6.2리터 V8 엔진이 들어가고요. 10단 변속기에 마력은 420마력이나 됩니다.
또 G71이 이렇게 딱 박혀있네요.
네, 맞아요.
근데 되게 예쁘게 되어 있다.
머드 타이어가 적용이 되고요. 심지어 2인치 lift-up이 됐기 때문에 이 휠 하우스 넓은 거 보세요.
와, 이거 다른 데 가서는 이렇게 올려야 되잖아요. 돈 주고.
맞아, 맞아. 예, 예.
근데 이건 순정이라는 거죠?
맞아요. 이거 진짜 솔님 들어갈 좀, 진짜 들어갔어요, 오늘은. 저기요?
네.
<laughs> 괜찮아요?
아, 네. 두더진 줄. <laughs>
<laughs> 18인치 휠이 적용이 돼 있고요. 34인치 타이어까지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근데 18인치는 조금 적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런 오프로드를 하려면 휠이 작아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럼요.
저는 크면 클수록 좋은 거라 생각했는데 또 아니네.
네, 맞아요. 타이어가 커야 돼요. 타이어가.
아, 타이어가 타호랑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네모나네요.
네네. 네, 엄청 네모나죠.
근데 여기에도 불이 진짜 시인성이 정말 좋아요.
이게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약간 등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오, 맞아, 맞아.
나 여기 있어!
<laughs> 야, 솔님이 오늘 굽을 안 신다 보니까 진짜 작아 보이네.
<laughs>
와.
저 원래 조금이에요.
아, 그래요?
근데 이상하게 다른 여성분들이랑 찍게 되면 제가 진짜 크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이게 지금 전장이 1918 정도 돼요.
1918이요?
네. 그러니까 2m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 black and white잖아요.
네.
화이트, 블랙 끝났어!
이게 크롬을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 다음 사이드 스텝도 그냥 락 레일처럼 완전 그냥 철이에요. 그냥 완전 철.
맞아요. 그냥 철. 이 철, 철. 근데 오프로드는 당연히 이 버튼식이죠.
아, 터치식보다 이게 훨씬 낫죠.
왜냐면 장갑 끼고 계셔야 되잖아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약간 상남자 스타일 이렇게 해서 빡! 막 이런 느낌 아닙니까?
오오오오. 아, 맞아요.
맞죠?
네. 아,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베드가 5.5피트가 아니라 6.5피트라는 점이죠.
그러면 제일 큰 거죠.
적재 공간이 제일 큰 거죠.
진짜요?
네네.
제가 지금까지 픽업트럭 진짜 많이 봤잖아요, 피디님.
네네.
우리나라에 픽업트럭 붐이 일어나는 바람에 여기저기서 쏟아 나왔는데 저는 이렇게 베드 공간이 이런 집 같은 느낌은 또 처음이에요.
네. 아, 진짜로 깁니다. 한번 뛰어가 보세요.
원룸이잖아요, 여러분.
아직 들어가시면 안 돼요. 설명할 게 남아 있습니다.
일단 공간을 보여드리려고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왜냐하면 혼자 독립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만의 <laughs> 원룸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딱 요 정도 공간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공간이 필요해. 네. 와, 진짜 큽니다.
여기에 TV 놔두고 여기에 소파 놔두면 너무 좋겠다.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솔님이 이렇게 뛰어다니셔도 될 정도로 공간이 큽니다. 그리고 요게는 이제 사이드 스테퍼라고 여기를 밟고 올라가셔도 돼요.
저는 아까 여기 밟고 나왔네요.
다리가 기시니까 그래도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리어 램프 보시면요, 미국차답게 호박등이 점등되는 게 아니라 빨간색이 좀 짙어지네요.
<laughs> 면발광이죠?
네, 이거 진짜로 약간 첨단스러운 느낌 딱 들고요. 이건 좀 신기한 게 픽업 트럭인데 머플러 팁이 무슨 마치 SUV처럼 뚫려 있어요.
네. 아, 요런 게 그래서 훨씬 더 잘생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집에 놀러와.
네. <laughs>
저의 원룸을 소개할게요.
네, 이게 오토 테일게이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요.
잠시만요, 피디님. 슬리퍼 신고 들어오세요.
아, 네. <laughs> 아, 집이에요?
네네. 제 원룸을 소개합니다.
오토 테일게이트가 애초에 넓다 보니까 앉아도 공간이 남습니다.
여기 부분이 이렇게 튼튼할 줄은 몰랐어요.
아, 그래요?
제 몸무게를 감당하는 거잖아요.
아, 충분히 감당하죠.
설마 막 이런 생각으로 내가 또 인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에이, 아닙니다.
<laughs> 이 생각으로 앉았는데 너무나 튼튼하네요.
베드 공간이 정말 넓기 때문에 누워도 다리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요. 한번 누워볼까요?
아, 여기 지금 좀 더러워서 괜찮으세요?
극한 직업이네.
여기 지금 먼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어때요?
<laughs> 아, 이게 다리 공간도 남고요. 심지어 누웠을 때 머리도 남습니다. 그만큼 아주 공간이 커요.
<laughs> 일단 저 누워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네.
솔직히 3명까지 가능하다.
이 차량은 베드가 길어서 그냥 텐트 올려놓고 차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너무 좋았던 게 제가 항상 다리를 올리고 자거든요.
네. 아, 그러고 자면 그냥 목 디스크 옵니다.
어머.
야, 근데 가로로 해도 되네.
그쵸? 가로는 4명까지도 가능하겠어요.
알겠어요. 거기는 솔님이 주무세요?
네, 여기는 <laughs> 제가 목 디스크 한번 걸려볼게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laughs> 쉽게 다치나요? 아, 집이에요? <laughs>
지붕이 없는 집이에요.
아. <laughs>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카메라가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laughs>
이게 후방 카메라도 있지만 바로 towing hitch라고 해가지고 이 트레일러가 잘 연결이 돼 있는지 이거를 보기 위한 카메라가 또 있어요.
오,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보면 쉐보레.
네. <laughs> 솔님, 근데 이거 또 배기음이 6200cc라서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근데 요 큰 게 또 420마력이라고요?
네.
아, 그럼 안 들어볼 수 없죠. 여러분들 랜선 배기음 갑니다. <laughs>
오호, 오호.
야, 웅장합니다. 웅장해.
안에서 막 이렇게 진동이 와요.
아, 진동이 와요? 야, 이게 6200cc 엔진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
막 내 안에 괴물이 있어가지고 막 헐크가 막 이런 느낌 있죠. 나갈 거야 막 이런 느낌.
아, 솔님 화날 때랑 비슷하네요.
화 같은 거는 없는 사람이에요. 왜 이러세요?
아, 네.
자, 그러면 여러분 픽업트럭 실내도 중요하잖아요.
네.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Go go!
비피디 앙! 여러분 어때요?
실내 공간 역시 풀 사이즈 픽업 트럭입니다.
아니, 이거 제일 필요하신 분이 생각났어요. 그 제주도에 사시는 분들이나 그냥 개인 텃밭 가꾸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뒤에 공간이 넓으니까?
네, 농기구 다 넣으세요.
<laughs> 맞아.
그리고 경운기도 넣으세요.
경운기까지 들어갈 것 같긴 해.
<laughs> 경운기 넣으면 말 다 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솔님이랑 되게 잘 어울리긴 하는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black bowtie 엠블럼이 적용이 돼 있고요.
이게 보타이예요?
네. <laughs> 핸들 디자인도 되게 투박합니다.
맞아요. 왜냐면 농기구 이제 농사 짓다가 이렇게 탁탁 끼고 이렇게 탁 약간 먼지 묻혀주면서 확 핸들을 꺾어야지 제맛이죠.
아, 그럼 기어 노브 어디 있게요?
기어노브 딱 보면 알죠. 이제 저는 약간 짜밥이 있어요, 여러분.
아, 이젠 알아? <laughs> 맞아요.
이거 아닙니까?
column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는데 엄청 두꺼워요.
이거 맷돌 손잡이 아니에요? <laughs> 그 유명한, 어이가 없네.
UI?
<laughs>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laughs> 이걸 바로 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 상황이 그래. 어이가 없네.
<laughs> 오, 잘한다. 이게 페리 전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점은 바로 8인치 터치 스크린이죠.
한 손에 들어와요.
근데 이제 페리가 되면서 13.4인치로 엄청나게 넓어집니다.
무슨 두 배나 커서요?
<laughs> 심지어 계기판도 지금은 아날로그식인데 12.3인치로 바뀌어요.
네네. 요즘 픽업트럭도 프리미엄 럭셔리화가 되는 건가?
맞아요. 그래도 계기판 안에 ambient가 들어와서 상당히 예쁩니다.
맞아요. 이 물방울 같은 이 마카롱 먹고 싶다.
아, 네.
그리고 또 보면 사실 픽업트럭 실내는 거의 대부분 거기서 거기에요. 여기 이거 다 이게 물리 버튼 이게 탁탁탁 누를 수 있게끔 소재 같은 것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아무래도 좀 강한 소재를 써야 되다 보니까 다 비슷한 것 같고요. 그래도 온도 같은 거 디스플레이로 나오니까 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열선이 여러분 등받이랑 이 안장이랑 그냥 등받이만 되는 거.
네. 네. 아, 그럼 열선이 좀 범위가 달라지는 거네요.
내가 엉덩이까지 따뜻하게 하느냐 허리까지 지지냐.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USB도 C타입이랑 A타입이 있고요.
네.
여기 시거잭 당연히 약간 미국은
아, 시가가.
시가렛 먹어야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110V 있는 것 같고요.
네. 센터 터널 쪽 보면 되게 신기한 게 다 오픈형이에요.
이건 좀 아쉬워요.
아, 그래요?
왜냐면 그러면은 또 어저분하게 저는 깔끔한 거 좋아하거든요. 여기 적재 공간 있고요. 여기 핸드폰이랑 잡동사니 넣고 여기 아마 동전을 넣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 컵홀더 2개 있는데 약간 쇼트 정도는 들어갈 사이즈 하나 더 있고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센터 콘솔 박스 보시면 아, 여기 핸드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충전이 되면 진짜 최고인데.
딱인데. 예.
와, 여기 이제 다 들어가요.
와, 진짜 크다. 저기요, 저기요.
통아저씨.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이거구나.
<laughs> 그리고 2층 침대 하나 있고요.
네.
여기 1층 침대 이렇게 하나 있어요.
<laughs> 아, 글로브박스 2개 있어요.
네네. 그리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 시트예요.
왜요?
막 여기 실버라도라도 뭔가 쉐보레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훨씬 더 약간 근육 상남자 느낌이 날 텐데.
아쉽게도 너무 깔끔하죠?
네, 그래서 이거는 거의 SUV에 있을 법한 그런 시트네요.
저는 조금 또 아쉬운 게 바로 위에 있는 썬루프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닫는 것만, 여는 거는 자동이에요.
아, 그래요?
요즘에 파노라마 썬루프로 크게 만드는 게 추세인데 좀 작아요. 아, 근데 이거는 뒷공간이 넘사 벽으로 넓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거 그러면 chauffeur driven 차예요?
<laughs> 한번 앉아볼까요?
<laughs> 네네, chauffeur driven. BPD? 앙! S클래스 왜 타요? 아, 이거면 되는데.
<laughs> 에이, 너무 같다, 너무 같다. 이게 왜냐면 등받이가 살짝 서 있는 느낌이긴 해요.
맞아요. 요것만 아니면은 진짜 편한데, 아, 회장님들 중에서도 기사님 두고 타시면 진짜 좀 멋있겠다.
네. 아, 왜냐면 지금 헤드룸이 한번 주목해 보시겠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그냥 뚫려 있어요.
아, 주먹 한 3개 정도는 들어갈 정도로 넓고요.
깎여 있죠?
다리를 꼬아도 될 정도로 legroom이 넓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점은 이 안장이 되게 커요.
네. 진짜 소파 같은 느낌이죠.
네.
아무래도 reclining이나 슬라이딩은 따로 안 되지만 그래도 스토리지 같은 게 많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컵홀더가 여기도 있는데 여기에도 또 있어요.
네.
와, 진짜.
아, 총 4개. <laughs>
근데 또 문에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문에까지 있으니까 뒷자리만 해도 총 6개의 컵홀더가 있습니다.
이거 믿죠? 아니죠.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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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
아, 그러네.
그리고 앞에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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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멍청이네, 나.
그러면 총 14개.
알겠습니다.
<laughs> 뭐야? 여기 또 손잡이가 있어요.
열어보세요.
이거 그러면 애기들 의자. 손 들어. 10,000, $1.
10원에 한 대?
<laughs> 뭐야?
<laughs>
그리고 분명히 또 픽업 트럭이니까 올라가네.
그죠. 올라가죠.
여기에 또 공간이 이렇게 있네요.
아, 밑에도 공간이 상당히 넓게 돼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땅바닥이 큽니다.
와, 슬리퍼 신고 들어오세요.
네.
아, 뭐 커피 한번 드실래요?
일단 앉아보세요.
아.
앉아서.
<laughs>
이렇게 하면 진짜 차큰이 충분히 가능하네.
콤파스가 긴데 지금 남아요.
진짜 한참 남고요. 키 작으신 분은 심지어 누워도 될 정도예요.
맞아요. 은솔이는 눕는 거 가능.
<laughs> 요게 테이블 놔두고 식사 정도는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디님, 여기 테이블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먹으면 되죠.
아, 알겠어요.
기내식이라 생각하면 되죠.
알겠습니다.
기내식 항상 이코노미에서 저 이렇게 쪼그려서 먹었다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공조기도 이렇게 딱 있고요. 똑같이 또 C타입, A타입 이렇게 있는데 이게 그러면 전체적으로 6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참 많습니다, 이것도.
네네.
요즘에 봤던 픽업트럭 중에서는 가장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어가지고 저는 이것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커요. 약간 전에는 그 한 20 몇 평이었다면 요건 한 34평. 예.
<laughs> 알겠어요.
84 타입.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콜로라도의 형 실버라도를 만나봤습니다. 제가 봤던 픽업트럭 중에서는 가장 잘생긴 외모를 하고 있어서 디자인을 많이 보는 저한테는 가장 마음에 드는 차량이었어요.
솔직히 요런 디자인은 10년이 가도 질리지가 않아요.
맞아.
아, 솔직히 잘생긴 사람은 질리지 않잖아요.
아, 그럼 저네요.
어이가 없네.
<laughs>
예, 맷돌의 손잡이 말이죠.
아, 그만해, 그만해.
그게 어이가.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